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팝 경기는 잠시 쉬었고 리그 경기가 다시 시작되어서 복귀했습니다. 제가 리버풀이 1월에는 흔들릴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었는데 맨유전부터 시작해 토트넘과의 카라바오컵 준결승에서도 패배하며 탈락했습니다. 오늘은 리버풀 경기는 없으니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다음으로 밀어놓고 주말로 들어가기 전에 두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같이 총알 확보하시고 주말 경기 노리러 가보시죠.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라치오와 코모의 경기입니다. 지난 시즌 마우리시오 사리와 이고르 투도르 감독을 거쳐 결국 리그 7위 마무리로 아쉬운 시즌을 보냈던 라치오는 이번 시즌 마르코 바로니 감독을 새롭게 선임, 현재 리그 4위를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3위 위로 진입은 쉽지 않아 보이며 아래로는 유벤투스와 피오렌티나가 맹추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4위 유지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 지난 10월부터 11월까지 고식전 7연승 가도를 달렸던 라치오이지만 최근 리그 4경기에서 1승 1무 2패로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으며 지난 리그 2경기 승리가 없는데 아탈란타를 상대로 1대1 무승부, 그리고 라치오의 최대 라이벌 AS 로마 원정에서 2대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라치오가 승격팀 코모를 상대로 승리하며 폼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로마와의 경기는 라치오가 점유율 67% 및 슈팅 16개나 기록하면서 압도했던 경기력이었지만 끝끝내 득점을 만들지 못하며 패배했습니다. 경기 내용 대비 라치오로서는 성과가 나지 않았던 경기였고 라치오 선수들도 답답했는지 거친 장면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 결과 카스테야노스는 결국 퇴장을 당했고 캡틴 자카니와 마리오 힐라가 카드를 추가하며 누적 5개의 카드를 받게 되었고 오늘 코모와의 경기에서 3명의 핵심급 선수들이 한꺼번에 결장하게 됩니다. 파브레가스 감독이 이끌고 있는 승격팀 코모는 4승 6무 8패로 리그 16위를 기록 중입니다. 강등권과 잔류권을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며 최근 리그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기록 중인데 AS 로마를 2대0으로 잡아내는 이변을 연출하더니 직전 경기 레체와의 경기에서도 2대0 승리를 기록하며 다시 강등권 탈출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코모가 이번 시즌 주목을 받았던 게 파브레가스 감독이 있는 팀이라는 것도 있지만 B클럽 출신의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부상 때문에 결국 은퇴했던 라파엘 바란을 포함하여 알베르토 모레고나 안드레아 벨로티, 그리고 세르지 로베르토 등을 영입했습니다. 또 레알 마드리드 출신의 니코 파스를 임대로 영입하는 등 젊은 선수들과 베테랑 선수들의 조화가 꽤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 팀이죠.
파브레가스 감독은 비슷한 전력의 팀들과의 맞대결에서 보통 back four 기반의 포메이션을 들고 와서 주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만 지난 인테르 원정 같은 경우 수비 숫자를 한 명 추가한 back three 기반의 포메이션을 준비해왔고 수비 시 back five 진영을 갖춰 타이트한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라치오와의 맞대결에서 1대5로 크게 패배했던 코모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좀 더 안정적인 방식으로 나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홈팀 라치오가 주도적인 경기를 하겠지만 핵심급 3명의 선수가 한꺼번에 결장하는 코모는 상당히 큰 타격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공격 쪽에 이번 시즌 역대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라치오의 주장 자카니의 결장과 팀 내 득점 1위 카스테야노스의 결장은 공격에서 퀄리티가 크게, 크게 떨어질 것입니다. 대체 자원으론 블라헤 디아나 차오우나 같은 선수들이 있지만 디아는 시즌 초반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던 것과는 달리 최근 9경기에서 어떠한 공격 포인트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고 차오우나는 드리블 스킬이나 전진 능력은 살레르니타나 시절에도 꽤나 괜찮았던 선수였지만 주도적인 축구를 하는 팀에선 과연 이 선수가 라치오에 어울리는 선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치오가 최근 아쉬운 성적을 털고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가기 위해선 오늘 경기에서 승리가 매우 절실하지만 직전 로마 더비에서 많은 것을 잃었고 그 영향은 오늘 경기에서도 크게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치오의 정배당은 메리트가 없고 저는 2.5 언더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도르트문트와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분데스리가가 약 2주가량의 휴식 뒤 다시 시작하며 이 경기는 그 시작을 알리는 첫 경기입니다. 누리 사힌 감독의 도르트문트는 지난 12월 공식전에서 5경기에서 단 1승에 그쳤고 리그 순위는 6위까지 떨어졌죠. 물론 분데스리가가 현재 3위부터 10위까지 팀들의 승점 격차가 최대 4점밖에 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 경기로도 순위가 크게 뒤집힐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도르트문트의 2024년 마지막 일정이었던 볼프스부르크 원정에서 1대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전반전 25분부터 30분까지 단 5분 만에 3골을 넣으며 승기를 빠르게 굳힐 수 있었죠. Celebration 시간을 뺀다면 3골을 득점하기까지 걸렸던 시간은 4분도 채 되지 않았을 정도로 도르트문트의 집중력은 대단했습니다. 한 골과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이날 man of the match에 선정된 율리안 브란트의 playmaking 능력도 좋았지만 저는 최근 도르트문트의 경기를 보면 은메차의 성장에 눈이 많이 갑니다. 누리 사힌볼에서 은메차는 원볼란테로 출전을 하고 있는데 원래 8번에 가까운 유형의 미드필더인 은메차가 처음엔 6번 자리에서 적응을 잘 못하는 듯 보였지만 최근 경기들을 보면 탈압박도 잘하고 이후 나오는 전진 패스들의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수비에 있어서는 아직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한 팀과의 매치업에선 은메차를 원볼란테로 기용하는 것에 대한 리스크는 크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최초의 무패 우승을 달성했던 레버쿠젠은 현재 리그 2위이며 1위 바이언과의 승점 차이는 4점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사비 알론소 감독이 레버쿠젠에 남게 되면서 주축 선수들도 모두 지켜낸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도 여전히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요. 챔피언스 리그를 방영하면서 생긴 체력 문제로 리그에서 아쉬웠던 경기들이 꽤 많았지만 11월 말부터 공식전 8연승을 이어오고 있으며 24년 마지막 공식전 일정이었던 프라이부르크전에선 패트릭 시크의 포트트릭 활약으로 5대1 대승 기록했습니다. 패트릭 시크의 활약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 이번 시즌 보니페이스의 부상 빈도가 크게 늘었기 때문인데요. 패트릭 시크는 자신이 선발로 출전하는 5경기에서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 경기들에서 무려 10골을 기록하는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버쿠젠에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 주전급과 로테이션 자원들의 격차가 크다는 것인데 분데스리가는 이번에 2주가량의 휴식기 이후 경기를 치르는 것이기 때문에 레버쿠젠으로선 상당히 달콤한 휴식기였겠죠. 레버쿠젠이 무패 우승을 달성하며 엄청난 포스를 보여줬던 지난 시즌 두 팀의 두 번의 맞대결은 모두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도르트문트 홈에서 펼쳐진 30라운드 맞대결에선 경기 종료 직전까지 도르트문트가 1대0 리드를 가져가고 있었으나 레버쿠젠이 마지막 코너킥 찬스에서 스타니시치가 헤더로 득점을 터뜨려주며 리그 무패 기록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때 레버쿠젠 선수들은 마치 결승골이라도 돌아간 것 마냥 엄청나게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많은 경질 가능성 얘기에도 어떻게 2024년은 넘긴 누리 사힌 감독인데요. 이 감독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면 큰 경기에선 특히 약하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감독으로서 경험이 부족한 것이 큰 이유로 꼽을 수 있겠죠. 가장 역대급 경기였던 경기는 챔피언스 리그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두 골을 먼저 넣어놓고도 어설프게 잠그려고 하다가 그대로 5골을 허용하면서 패배했던 경기였는데요. 가끔 이상한 선수 기용으로 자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들을 봤던 저로서는 도르트문트가 홈경기긴 해도 손이 잘 가지 않고요. 공식전 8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레버쿠젠의 승리가 더 좋아 보이며 유튜브 추천픽은 안전하게 레버쿠젠의 플러스 0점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